밥 먹었냐?
안주 안 먹었습니다.
붙어서 한 젓가락 해.
아닙니다. 형님 드십시오.
왜? 징신이 끓인 거라 맛이 없을까 봐?
아, 아닙니다, 형님. 그 시기 저기 형님 드시기에도 부족해 보여서요.
콩 한쪽도 나눠 먹으라 그랬어. 얼른 와.
예, 형님. 응. 아, 예.
한잔해.
감사합니다.
김치 여기 있고. 야, 공사는?
오늘 큰 거로다가 다섯 장 넘겼습니다.
자리 한 번 더 만들어. 그 짝도 간 보는 것은 끝났을 거야.
그렇지 않아도 조만간 장의원 직접 보기로 했습니다. 음. 형님, 세탁을 깨끗하게 한 겁니다. 위치 추적도 안 되고요.
파티는 잘 끝났어?
눈치 깠어요, 이강희가.
뭐라고? 아따, 이거 뒤집었네.
뭔데? 대한민국 나쁜 사람들은 네가 다 잡나? 여태까지 뭐하고 밥도 못 먹고 다니노? 뭔지 입에 맞는 기요. 잔이 없어가.
예.
네 개안나?
예? 뭐가요?
경찰 때려치고 검찰에 데려가야 안 더럽더나?
<laughs> 아유, 아유 잘 묵다. 갑니다.
밥만 먹고 가나?
예, 좀.
공부 쪼까 했겠네. 검사 되려고.
피똥 쌌다. 뭐 허구한 날 책상에만 앉아가 있으니까 뭐 똥꼬물 백이 나나.
남들은 검사 되면 출세길이 겁나더만. 부잣집에 장가도 가고.
그래서 뭐 소개팅 해주게? 응.
장피로 잡고 싶은 이유가 뭐야? 그 진짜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.
내가.
먼저 먹어보는 것이다. 수라는 하루 두 번, 진시와 유시, 간식과 야식으로 메밀과 경단을 자주 드신다.
네, 와봐라. 아유, 잘 먹었다. <laughs> 만나구나. 어리.
이게 얼마만에 맛보는 쌀밥이냐.
있을 때 많이 먹어도 언제 또 식욕을 찾으실지 모르니까.
아니, 헌데 마마님, 전하께서 좀 달라지신 것 같지 않습니까요?
뭐가 말이냐?
얼굴색도 그렇고 식성도 그렇고.
자꾸 아무 데서나 웃으시는 것도 변하셨습니다요.
영희가 그러는데 응. 똥 누는 소리도 다르시다던데.
그와 관련된 서책을 찾을 수는 있사옵니다.
몸이 꽁꽁 얼었을 때 수제비를 한 입 먹으면.
음.
아이고, 천천히 먹어. 체하겠다. 얘 서울 가더니 얼굴이 왜 이렇게 상했어? 아, 천천히 먹으라니까.
맛있어.
아이, 치. 깻잎도 좀 먹어봐.
몇 개 먹고 죽어버릴 거야.
아유.
음.
여친은?
갔어?
왜 벌써 가? 싸웠어?
응, 무슨 지나가다 들린 거래.
대체 어딜 가길래 촌동네를 지나가다 들리냐? 무슨 약초캐는 애니?
그러니까 이제 겨우 마음 다 잡았는데 심란하게.
너 우는 거 아니지?
매워서 그래, 매워서.